예, 최고위원 신동욱입니다. 어제 동대구역 집회에 참석을 하면서 광장에 만들어진 박정희 전 대통령님의 동상을 봤습니다. 대한민국의 근대화 산업화를 이끈 위대한 대구 경북 시도민께서 어제 많은 행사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짧게 한마디만 지금 이 정부가 이재명 정부가 보내고 있는 위험한 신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타임지에서 인터뷰에서 미국과 협상에 사인했으면 탄핵당할 뻔했다라고 말을 하더니 안보 문제를 언급하면서 외국 군대가 주둔하지 않으면 나라를 지킬 수 없다는 생각은 굴종적인 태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는 이 표현이 일견 보통 많은 분들에게는 원칙적인 맞는 말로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굉장히 위험한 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외국 군대가 주둔하고 있다라는 역사적 인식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한미동맹은 대한민국의 성장과 발전을 이끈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되어 왔던 바탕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외국 군대 주둔으로 표현을 합니다. 북한의 주장과 똑같은 얘기고 과거 386 종북 주사파 운동권 세력이 주장했던 양키 고홈, 주한미군 철수 주장과 그대로 맥을 같이 하는 주장입니다. 두 번째, 굴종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럼 지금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끈 한미동맹과 대한민국 현대사의 기적을 굴종적인 한미관계에 기반해서 이룩한 것이라는 것인지 정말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무리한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미 관세 협상이 거의 파탄 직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재명과 민주당 정권이 할 것은 반미 감정을 선동해서 이 모든 책임을 미국에 미루려고 하는 이런 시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김민석 총리는 반중 집회를 단속하라고 하면서 그 형인 김민웅 씨가 하는 반미 집회는 그대로 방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이 한미동맹의 문제는 안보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의 문제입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 대통령이 마침내 반미 선동으로 본인의 지지율을 유지하려고 하는 속내를 드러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우리 국민들의 특별한 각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최고위원 김민수입니다. 저도 미국과의 안보관계에 대해서 논평하겠습니다. 외국 군대 없으면 자주국방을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굴종적 사고이다. 안타깝게도 대한민국 군 통수권자 위치에 앉은 군 미필자 이재명의 말입니다. 집단방위조약기구 나토 등 세계는 이미 상호방위체제에 있습니다. 군 미필자 이재명의 육군 장교 출신 김민수가 묻습니다.
주적 북한의 핵 위협으로부터 국민을 지키기 위한 군사 협력이 굴종입니까? 아니면 핵의 두려움 앞에 무엇을 갖다 바칠지 고민하는 것이 굴종입니까? 햇볕 정책 운운하며 4억 5천만 달러를 불법적으로 대북 송금케 했던 김대중의 모습이 굴종입니다. USB를 넘기고 9.19 군사합의로 대한민국 영공을 포기한 채 삶은 소대가리 소리나 듣던 문재인의 모습이 굴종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 등 한 번 기대지 못한 채 각 잡고 있던 이등병 외교를 하고 돌아와선 미국 따윈 없어도 괜찮다 큰소리치는 이재명의 모습이 굴종입니다. 우리는 끝나지 않은 관세 협상 리스크에 더해 안보 청구서까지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떤 군사 전력을 가졌습니까? 위성조차 전력화되지 않은 두 개가 모두입니다. 위성 판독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북한은 한국을 패싱한 채 트럼프를 만나게 될 것이며 핵 보유국 인정을 받고자 할 것입니다. 배부른 소리는 우리가 가졌을 때 하는 것이지 그냥 기분대로 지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안보와 국방의 담보는 국민의 생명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